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커뮤니티에 공지한 것과 같이 아랫꼬리 음봉에 대해 몇 가지 캔들 패턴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차트 복귀는 제 매매 내역 복귀는 일부만 진행하고요. 좀 자세한 내용 복귀는 라이브 영상에서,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보여드릴 네 가지 캔들 패턴입니다. 네 가지 아랫꼬리 음봉 네 가지인데요. 더 있는데 한 영상에 다 담기가 힘들어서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모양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망치형 <clears throat> 음봉 다음에 이렇게 몸통이 아주 작은 약간 도지형 캔들 양봉이 나올 경우 <clears throat> 약 상승 후 이 음봉 캔들의 저점을 깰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근데 여기서 몸통이 큰 도지 캔들은 안 돼요. 꼭 이렇게 몸통이 아주 작거나 없는 캔들일 경우에만 추가 약간의 상승 이후 이 음봉 캔들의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옵니다. 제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보여드렸고 제 매매 내역 인증 영상에도 몇 번 언급했던 캔들 모양이에요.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이라면 이 캔들이 떴을 때 수익을 보셨겠죠. 그 다음 모양은 <clears throat> 이렇게 똑같은 캔들 모양인데 다음에 양봉이 윗꼬리가 있는 역망치형 캔들이에요. 대신에 몸통이 좀 작아야 합니다. 몸통이 큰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우선은 이렇게 몸통이 작은 형태, 이럴 경우에는 롱 숏보다는 그냥 숏 포지션에 진입하는 게 유리합니다. 이 경우에도 역시나 이 음봉 캔들의 저점을 깰 하락이 나올 확률이 아주 커요. 자, 그 다음 모양 똑같이 이런 음봉 캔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나온 캔들이 이렇게 음봉 캔들의 몸통을 장악한 형태, 그러니까 음봉 캔들의 몸통을 넘어서서 양봉 캔들 몸통이 마감이 되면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 경우에는 손절 라인을 잡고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음봉 캔들의 저점이 손절 라인입니다. 여기가 깨지면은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 이렇게 망치형 음봉 양봉 캔들인데요. 이 경우에 양봉 캔들의 꼬리가 음봉 캔들보다 길게 빠진 경우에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캔들 모양을 꼭 과거 차트, 그러니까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 차트에서도 이 모양들을 똑같이 찾아보고 그 뒤에 제가 얘기한 대로 상승 후 하락이 나오는지, 하락이 나오는지, 아니면 상승이 나오는지 이걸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실전 매매에 써먹으실 수 있습니다.
이 캔들을 잘 활용하려면 과거 차트를 열심히 복귀해야 돼요. 그 정도 노력도 없이 내가 매매로 돈을 벌고 싶다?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무조건 차트에 시간을 갈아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매로 돈 버는 건 내가 그냥 시드를 무작정 집어넣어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공부를 해서 기술을 익혀서 기술로 버는 겁니다. 기술을 익히려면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차트에 그만큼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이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clears throat> 영상 길이가 아직 짧으니까 제가 주요 내용 몇 개만 좀 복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쪽 구간인데요. 제가 숏 포지션에 진입을 했다가 운영을 하려고 여기서 숏을 들어갔어요. 여기서 올라도 한 29.2에도 또 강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쪽 이 양봉 캔들 섰는 걸 보고 여기서 자, 지지 저항하고 지금 매물대 추세 관점으로 보면은 너무나 완벽하게 추가 상승 확률이 높은 모양의 위치에 나왔어요. 이 내용을 제 관점 공유방에도 남겼습니다. 자, 매물 쌓는 기간이 길었고 추세나 저항 관점으로 보면 상승이 생각보다 크게 이어질 수 있다. 아, 저거는 나중에 남긴 내용이네요. 자, 상방 가능성이 높게 보인다 하고 저는 숏 포지션의 메인 계정으로 진입했었고 이제 단타 계정으로 롱 포지션을 들어갔었습니다. 자, 단타 계정으로 롱 포지션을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숏 단타 계정으로 롱을 들어가고 숏 포지션은 손절 라인 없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려다가 그냥 손절 라인을 잡아버렸습니다. 혹시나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리면은 물려있는 시간이 길 것 같아서 이 도지, 양봉 도지 캔들의 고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운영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획을 바꾼 겁니다. 원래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려 했는데 계획을 바꿔서 손절 라인을 잡고 결국은 스탑 로스가 터졌습니다. 자, 메인 계정은 이렇게 마이너스 16%로 끝났고요. 단타 계정은 롱 27% 정도 수익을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제가 또 중요한 관점이 있는데요. 네, 여기네요. <clears throat> 여기 제가 이 모양, 이 두 캔들을 보고 이 윗꼬리 양봉 두 개가 합쳐지면 제가 상승형 캔들 패턴이라고 했잖아요. 이 두 캔들을 보고 저는 롱 포지션을 좀 더 홀딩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 이 상승 패턴의 조건은 이 첫 번째 양봉의 저점이 깨지지 않아야 한다예요. 근데 이 뒤에 갑자기 너무 큰 하락이 나오면서 이 양봉 캔들의 저점을 깨버리는 하락이 나왔어요. 이 뒤에 저는 다시 숏 포지션으로 운영합니다. 이미 상승 패턴 관점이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숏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고, <clears throat> 또 시간봉 마감을 보면은 모양이 좀 크긴 한데 윗꼬리 양봉 그리고 다음에 아랫꼬리 음봉, 이 합쳐진 모양 제가 하락형 캔들 패턴이라고 소개드렸죠. 시간봉에서 이 캔들 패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숏 포지션으로 들어가서 이 내용도 제 관점 공유방에 설명했고요. 숏 포지션 들어가서 50%의 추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다음에도 제가 여기서 보여드린 이 모양이 4시간봉에서 여기 딱 출현하는 걸 보고 오른 뒤 내린다. 상승 후 하락, 이 관점으로 롱 숏 관점을 제 텔레그램 관점 공유방에 남겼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올려놨어요. 역시나 물량을 좀 많이 못 들어갔는데 38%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는 전 포지션에 들어가지 않고 지금 계속 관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아래꼬리 음봉인데 숏 포지션을 운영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이 내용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설명하는 걸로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혼자 독하기 힘들거나 <clears throat> 좀 많은 캔들 자료를 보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오픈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다들 성투하세요. 고맙습니다.